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페레로로쉐 초콜릿은 부드러운 밀크 초콜릿과 고소한 헤이즐넛의 조화로 특별한 맛을 제공합니다. 개별 포장으로 위생적이며 고급스러운 포장은 선물에도 최적입니다. 어렵게 느껴지는 가격에도 그만큼 값어치를 해주는 제품으로 기분 전환이나 소소한 간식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페레로로쉐 초콜릿은 고급스러움과 맛이 뛰어나 친구나 아이들에게 나누기 좋은 선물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빠른 배송으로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 완료. 3위입니다. 페레로로쉐 초콜릿은 고급스럽고 달콤한 맛이 일품입니다. 개별 포장 덕분에 간편하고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특별한 날 기분 전환 간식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페레로로쉐 초콜릿 16p 200g 2개 묶음은 고급스러운 포장과 풍부한 맛이 일품입니다. 빠른 배송과 안전한 포장은 모두를 만족시킬 것이니 특별한 선물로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페레로로쉐 초콜릿은 고급스럽고 맛있는 간식으로 휴대성과 맛 모두 뛰어납니다. 선물용으로 최고이며 부담없이 나눠 먹기 좋습니다. 언제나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